건국대학교가 입시 경쟁에서 빠르게 부상하고 있다는 소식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구십 초 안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실질적인 전략들을 분석해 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건국대학교는 특히 생명, 공학, 수의학 전공에서 그 어느 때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에서 무엇이 달라질까요? 크게 세 가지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자기추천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입니다. 첫째, 학생부 교과 전형은 최저 수능 점수가 필요 없지만 여러분의 선택 과목과 생기부 활동, 특히 공동체 역량을 확인합니다. 그러니 진로 관련 수업을 선택하고 학생부에 역량을 남기세요. 둘째, 자기추천 전형은 서류 기반으로 모집 인원의 세 배수를 선발한 다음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를 합산합니다. 만약 자유 전공인 인문학부에 지원한다면 성장 가능성 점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독립성, 창의성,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을 마음껏 보여주세요. 이제 실제 합격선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 전형의 경우 경영학과는 대략 이 점 공사, 컴퓨터공학은 일 점 칠오, 수의학은 일 점 공팔, 생명과학은 일 점 칠 정도입니다. 자기추천 전형의 경우 대부분의 전공이 일 점 팔에서 이 점 사 사이에 분포합니다. 따라서 평균 내신이 일 점 칠 정도라면 건국대가 여러분의 전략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학생부가 여러분의 전공에 대한 강력한 스토리를 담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마지막 팁입니다. 학생부 기록의 질에 집중하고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그리고 논술 전형의 경우 국어와 수학 실력, 그리고 최저 수능 등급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 전략을 사용하세요. 안정 지원 두 곳, 소신 지원 두 곳, 상향 지원 두 곳으로요. 건국대에서는 여러분의 성적보다 역량평가가 더 중요합니다. 더 많은 입시 자료를 원하시면 설명글 블로그에 방문 부탁드립니다.